안녕하세요. 오늘은 먹기 좋고 만들기도 쉬운 식품, 바로 두부에 대해 알아볼 건데요. 두부의 놀라운 건강 효능 일곱 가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두부는 콩에서 만들어진 식품입니다. 단백질이 풍부하고 다양한 영양소가 함유되어 있죠. 그럼 두부가 우리 몸에 어떤 좋은 효과를 가져다 주는지 함께 알아보아요. 첫 번째, 두부는 식물성 단백질의 우수한 원천입니다. 필수 아미노산까지 모두 갖추고 있어요. 특히 채식주의자나 채식을 선호하는 사람들에게 좋아요. 다음, 두부에는 이소플라본이라는 물질이 들어있어 심장 건강에 좋습니다. 이 물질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개선하고 심장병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두부에는 칼슘과 마그네슘이 풍부해 뼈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또한 두부는 낮은 칼로리와 높은 단백질 함량으로 다이어트나 체중 관리에 유용합니다. 단백질과 식이섬유가 혈당 수치의 급격한 변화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다섯 번째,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소화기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두부에는 항산화 물질이 있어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노화를 지연시킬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여러 가지 비타민과 미네랄을 함유하고 있어 면역 체계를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오늘은 두부의 놀라운 건강 효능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두부를 좋아하시는 분, 건강을 생각하시는 분들께는 좋은 정보였을 거라고 생각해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